나들아이TV! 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의 숲선생님 다람쥐 선생님이에요. 자, 오늘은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햇빛도 지금 따뜻하게 비춰주고 있고, 그리고 바람도 적당히 부는 날씨예요. 이런 날은 아주 뛰어놀기 좋은 날씨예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진짜로 우리 친구들과 숲에서 뛰어놀 수 있는 놀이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떤 놀이일지 궁금하시죠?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Go go! Go go! 자, 친구들, 짜잔! 이거 보이시나요? 자, 보면은 무슨 동물이에요? 쥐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동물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짜잔! 어? 용용용용. 이 친구는 족제비 같아요. 자, 다음 친구. 오? 개구리 친구입니다. 개구리 친구. 자, 다음은 짜잔! 여우! 여우 친구, 여우 친구. 이 동물 친구들이 좀 왜 나오는지 친구들 궁금하시죠? 다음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호랑이. 이 친구는 귀여운 아기 호랑이네요. 호랑이. 이 동물들이 과연 왜 나왔을까요? 이 동물들이 나온 이유는 바로바로 숲속의 멀리뛰기 선수들이기 때문이죠. 자, 이 동물들이 얼마나 멀리까지 뛸 수 있는지 우리 친구들 궁금하죠? 그래서 선생님이 한 가지 표를 준비해 왔어요. 짜잔! 자, 여기 보면은 동물들의 멀리뛰기, 이 멀리뛰기 실력이 나와 있습니다. 아까 보았던 우리 들쥐 친구는 0.7m 정도를 멀리 뛸 수 있고, 그 다음 족제비는 1.2m 정도를 뛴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구리 대단하죠? 몸집은 작지만 2m까지 멀리 뛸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우는 2.8m, 무려 2.8m를 멀리 뛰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이 호랑이는 무려 5m를 멀리 뛰어갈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요 친구들과, 이 동물 친구들과 한번 대결을 벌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선생님은 들쥐, 족제비, 개구리, 여우, 호랑이 중에 어떤 친구를 이길 수 있을지. 선생님이 한번 개구리까지는 뭐 간단하게 이길 것 같은데 한번 지켜봐 주세요. 우리 친구들 한번 동물들과 멀리뛰기 시합을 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더 넓은 곳으로 가봐야겠네요. 따라오시죠. Go go! Go go! 자, 친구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 이렇게 동물 친구들과 대결할 수 있는 경기장을 선생님이 미리 만들어 뒀습니다. 여기 빨간색 줄 보이시죠, 우리 친구들? 여기가 바로 출발선이고요. 지금 들쥐 0.7m, 족제비 1.2m, 2m, 2.8m, 그리고 여기까지 가면 5m. 이렇게 동물들이 점프할 수 있는 거리를 표시를 해놨어요. 지금부터 네, 선생님이 한번 멀리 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동물을 이길 수 있을지. 먼저 제자리 멀리 뛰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제자리에서 네, 도움닫기 없이 얼마나 멀리까지 뛸 수 있을지 과연 응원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여기까지 지금 여기. 자, 여기 표시할 게 뭐 있나? 꽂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나뭇가지를. 자, 한번 선생님 줄자를 가져왔으니까 얼마나 멀리 뛰었는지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여기부터 쭉쭉쭉쭉. 자, 다람쥐 선생님은 정말 아쉽습니다. 190cm를 뛰어가지고 2m를 뛴 개구리보다는 네, 조금 덜 뛰었네요. 아, 10cm가 모자라가지고 개구리를 못 이겼습니다. 아, 아쉽네. 한 번만 더 제자리에서 뛰는 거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이번에는 개구리 이긴 것 같은데 여기. 자, 진짜 개구리는 이긴 것 같은데 쭉쭉쭉쭉. 예, 2m 하고도 8cm, 2m 하고 8cm를 뛰어서 선생님이 개구리는 이겼습니다. 예! 예! 아, 그렇네. 이 여우 친구랑 저 호랑이는 선생님이 제자리에서 뛰어가지고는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번에는 저기 뒤에서부터 달려와서 힘껏 달려와서 점프해가지고 우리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여우를 이길 수 있을지. 자, 친구들, 이제 멀리서 달려와서 한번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야! 아. 자, 자, 여기 선생님은 여기까지 뛰었어요. 여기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이제. 자, 여기까지가 2m고요. 그러면서 여우를 2m 113cm, 113, 2m 113, 3m 13cm. 선생님이 여우를 이겼습니다. 예! 아, 선생님이 3m를 뛰었는데요. 그런데 저 호랑이 녀석은 이길 수가 없네요. 호랑이는 그러면 선생님이 저 뒤에서 달려와가지고 딱 두 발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뛰는 거 말고 친구들 두 발을 뛰어서 호랑이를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는 이기고 집에 가야 되지 않겠어요, 친구들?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응원해주세요. 호랑이 도전! 출발! 하나, 둘! 아! 아! 야! 여기 뒷발로 계산하는 겁니다. 뒤로. 야! 아! 출발합니다. 2m 여기에서 출발해서 여기가 2m고요. 2. 여기서 또 이렇게 2m. 과연 그래서 와우, 친구들 보이시나요? 110cm 하고도 1cm를 더 가서 선생님은 5m 11cm로 호랑이보다 요만큼 더 뛰었어요. 자, 요만큼 차이로 호랑이를 이겼습니다. 다람쥐 선생님 승리! 예! 자, 친구들, 오늘 다람쥐 선생님이랑 이렇게 동물들과 함께 멀리 뛰기를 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좋은 날씨에는 엄마, 아빠, 친구, 선생님들과 함께 나와서 한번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동물들의 멀리뛰기 시합을 해봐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다람쥐 선생님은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우리 친구들 찾아오도록 하고요. 여기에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쳐볼까요? 나들아이TV! 안녕!